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다이어트 정체기의 얘기를 할 겁니다. 정체기. 뭐 다이어트 정체기를 찾아보면 많은 자료들이 있는데, 이제 제 이제 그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이걸 이제 넘기는 기술이죠. 그 정체기 왔을 때 요거를 넘어가는 기술, 그런 방법론. 그리고, 그리고 이 진짜 정체기가 있고 가짜 정체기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결론만 얘기를 하자면 식단, 그 다음에 어떤 운동 방법, 그리고 이 극복하는 거는 운동의 변화. 네, 식단의 변화는 아닙니다. 식단은 이제 타이트하게 줄였으니까 더 이상 줄이긴 힘들어요, 사실상. 그죠? 그다음 먹는 거를 바꿔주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칼로리의 양을 조정하기는 이제 힘든 단계다, 사실은. 이제 살이 잘 빠져 내려왔으니까 당연히 어느 정도 식단은 지켰겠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진짜 정체기와 가짜 정체기를 좀 말씀드리자면, 일단 가짜 정체기의 그 기준이 있어요, 기준. 예. 본인, 보통 남자분들은 본인 몸무게에 백삼을 빼면 그게 이제 표준 몸무게라고 보시고, 여자분들은 한 백십삼? 여자분들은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서 백십오 정도. 예, 이제 조금 날, 더 날씬하게 잡으니까 요 정도 구간 되면 잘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그 기준으로 봤을 때 딱 멈추면 아, 진짜 정체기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 그 구간에 한참 미달했으면 가짜 정체기예요. 자, 가짜 정체기, 진짜 정체기, 가짜 정체기 기준점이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정리를 하자면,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 키가 백칠십이에요. 백칠십이면 아까 말한 것처럼 한 백삼 정도 빼면 한 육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진짜 정체기라는 거예요. 그 몸무게부터는 잘 안 빠지는 구간이고, 여자의 경우는 아까 말한 것처럼 백십삼 정도 빼면 돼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백육십오면 백십삼 정도 빼면 오십이잖아요. 근데 여자분들은 요거보다 조금 더 빼기를 원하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빼기를 원하니까 더 조금 낮춰 잡, 잡는데, 보통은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키가 백육십오일 때 한 오십이 킬로그램 정도부터는 잘 빠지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보통 백육십오 정도 되시는 분들이 한 사십팔이나 사십구 정도 원하잖아요. 고기 구간이 좀 원래 안 빠지는 구간이에요. 한 오십 초반, 그러니까 오십삼, 사 정도 되면 잘 빠지지 않는 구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고, 요거는 진짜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향상성을 유지하려고 그러고, 그, 그 원래 그 오랜 세월 동안 또 몸무게를 유지했던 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삼십이야. 근데 한 열일곱부터 몸무게가 뭐 예를 들어서 키가 백팔십인데 몸무게가 한 구십 킬로그램 정도 나갔어요. 어릴 때, 한 열일곱 살 때. 근데 이 사람이 쭉 나이가 들어서 서른이 됐는데 지금 한 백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거야. 어릴 때에 비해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불었잖아요. 이런 분들이 살을 빼면요, 정말 희한하게 어디에서 딱 걸리냐면, 이런 분들은 아까 그런 표준 몸무게에 빠-, 도달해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어릴 때 있죠.
어릴 때 본인이 가장 날씬했던 몸무게에서 딱 멈춥니다. 정말 희한하게 이 일을 저도 초창기에는 그렇게 향상성이라고 생각해서 그걸로 계산을 했는데 요걸로 또 계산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지금처럼 어릴 때 본인이 가장 날씬한 몸무게 구간에서 정말 희한하게 거기 가서 대부분 몸무게가 빠지질 않아요. 자, 이제 이제 요런 분들 좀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 진짜 정체기에 도달했을 때 몸무게를 안 빠지는 사람들을, 이분들 때문에 제가 이제 많이 여러 가지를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당연히 식단인데 대부분의 이 정도로 빼 내려와서 정상 수치보다 조금 더 빠지는 구간을 말하는 거예요. 저 정상 수치 구간에서 더 빼기 위해서는 이제는 하나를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태까지는 적당한 표준 식단으로, 그죠? 표준 식단으로 잘 지켜서 조금 줄여 먹긴 했지만 거의 표준 식단에 가까이 내려와서 건강한 어떻게 방법의 운-, 그 운동 방법과 그 식단을 지켜서 내려왔기 때문에 빠졌는데, 이제는 표준 몸무게보다 본인이 원하는 표준 몸무게보다 밑으로 이제 내려야 되는데, 여자의, 나, 여, 남자분의 경우는 이 십이 퍼센트 밑에 구간, 그죠? 체지방률 십이 퍼센트 밑에 구간, 여성분들은 보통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밑에 구간부터는 안 빠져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유지하는 향상성의 그 힘도 강하고요. 건, 건강을 지키려고 하는 바디의 그, 그거를 또 지키는 힘이 굉장히 강해요. 왜냐면 건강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니까. 이건 향상성이랑 또 별개 문제거든요. 그 구간에 들어가면 몸이 충분히 건강하기 때문에 더 밑으로 내리려고 하는 힘보다는 건강을 유지하려고 하는 힘이 셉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제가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당연히 그거보다 더 건강하지 않은 몸무게로 내려가기를 원한다면 건강하지 좀 않은 방법을 쓰셔야 되는데, 식단이나 이런 부분으로 너무 줄여 먹게 되면 어떤 육체적으로 힘들고 정신적으로 힘들어지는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음식에서는 손을 못 대요. 충분히 음식으로 많이 지켜서 왔기 때문에 이 구간은 손을 못 대고요. 어디에 손을 대셔야 되냐면 바로 운동 부분이에요. 운동. 운동 부분에 충분히 빈도가 높다. 네, 빈도와 강도가 높다 그러면요, 프로그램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대부분은 이제 근력 운동을 하면서 유산소성 운동을 진행을 하고, 유산소 운동도 어떻게 보면 시간을 정해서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유산소 운동을 처음부터 좀 타이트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뛰었다 걸었다 뛰었다 걸었다 하는 걸로 바꿉니다. 네, 처음부터. 네, 좀 빨리 빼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유산소 운동 뛰었다 걸었다 하는 방법 쓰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도 좀 뛰었다가 걸었다가 뛰었다가 걸었다가 하는 방법을 쓰셔야 되는데, 시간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그 심박수라는 게 있어요. 최대 심박이라는 게 있거든요. 뛸 때 이제 처음에 익숙하지 않으니까 최대 심박까지 뛰면 위험하거든요. 보통 이제 이백이십에서 본인 나이를 빼면 최대 심박인데 거기서 한 이십 정도 더 줄여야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이가 삼십이면 최대 심박이 백구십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십 정도 줄이면 한 백칠십, 백육십오 정도 되는데 그게 그 구간까지 전력 질주를 하고 러닝머신에서 걔가 그 구간에 올라와서 심박이 딱 체크가 되면 이게 또 안전 심박수 쭉 내려오는데 백삼십 정도 되는 구간에서 다시 또 뜁니다. 그 요런 식으로 계속 뛰었다 걸었다 뛰었다 걸었다 이렇게 반복을 하면요, 땀이 엄청나게 나고 이게 단시간에 굉장히 효율적이에요. 자, 이제 첫 번째는 유산소 운동을 바꿔라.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유산소를 아마 그냥 빠른 걸음으로 걷는 정도만 할 거예요. 아니면 자전거에서 알피엠 맞춰놓고 그렇게 걷는 방식을 할 텐데 요걸로 바꾸시면 바로 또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근력 운동을, 아마 근력 운동을 분할 운동 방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를 서킷 트레이닝 방식으로 해주면 좋아요. 다관절 운동으로 상체 운동 한 번, 하체 운동 한 번, 상체 운동 한 번, 하체 운동 한 번 해서 여섯 가지나 일곱 종목을 쉬지 않고 이렇게 도는 거죠. 뭐 맨몸 운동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근력 운동으로 하셨던 분들은 요렇게 서킷 트레이닝을 바꿔주시면 효과가 있고, 또 서킷 트레이닝을 하셨던 분들은요, 그 고강도 트레이닝보다는 그 중강도로 한 가지 종목으로 많은 횟수를 해주는 또 방법으로 바꿔주는 게 좋아요. 이게 트레이닝 방법이 선생님들마다 혹은 이제 그 체형 유지에 따라서 조금씩 틀린데, 그러니까 프로그램의 변화를 주라는 얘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유산소 운동에도 변화를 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근력 운동 부분에도 변화를 주시면 굉장히 그거를 도, 정체기를 돌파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현장에서 많이 쓰는 건데, 그 구간을 돌파를 하려면 이렇게 프로그램을 변경해 주시는 게 제일 빠르더라고요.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유산소성 운동을 바꿔주는 게 제일 빨라요. 그러니까 유산소 시간을 늘리는 거는 사실은 일반 분들한테는 시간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유산소 시간을 많이 늘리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유산소의 운동 방법론을 바꿔주는 게 좋은데, 주의점이 하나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인터벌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심혈계 계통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진짜 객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그 본인이 이 심혈계에 충분히 문제가 없으신 분들, 심, 심도 그 심혈계 계통에 그 문제가 없으신 분들만 하셔야 돼요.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게 그런 인터벌 트레이닝 자체가 시, 그 심혈계에 치명타를 또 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심장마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젊으신 분들은 상관이 없거든요. 보통 이십 대 분들의 분명히 심혈계에 문제가 이-, 있으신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십 대 분들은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혹시 이제 뭐 뛰는데 가슴이 아프거나 이러신 분들은 좀 조심하시거나 병원에 가서 그런 심장의 그런 관의 그 크기를 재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처럼 극복하는 방법은 운동의 프로그램을 바꿔주면 되고, 진짜의 그 정체기에 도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예, 치팅 데이만 안 해도 살 잘 빠집니다. 예, 방금은 이제 진짜 정체기에 도달했던 분들 바꾸는 방법이고, 요거에 도달하지 진짜 정체기가 아닌 분들은 식단만 개선을 잘 해도 더 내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식단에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하면 된다. 그러니까 대부분 좀 밋밋, 밋밋, 밋밋하게 빠지시는 분들이 평일날 잘 지키고 주말에 이제 어떤 치팅 데이라고 그래서 막 드시잖아요. 그래서 약간 반등하는 건데 이거는 정체기 아닙니다. 그건 그냥 <laughs> 반등이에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다이어트가 되긴 어렵지만 그 이 현상 유지, 유지어터를 하려면 많이 졸여놔야 돼요. 얘가 분명히 많이 빼놓고 수분이 다시 차서 몸무게 올라오는 구간이 있는데, 최소한 여자분들은 본인이 원하는 유지 몸무게보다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더 빼셔야 되고, 남자분들은 한 육 킬로그램? 왜냐면 이게 수분량이 있어요. 원래, 원래 일반 식단대로 본인이 또 먹으면 다시 수분이 차오르기 때문에 보통 이제 다이어트 하면 샐러드에 닭가슴살 이런 식으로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되는 것도 계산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정말 많이 빼셔놔야 유-, 반등했을 때의 몸무게로 유지가 되는데, 보통 여자는 삼, 사 킬로그램, 남자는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정책 얘기를 쭉 나열해서 했는데 좀 어떻게 보면 다 얘기했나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좀 부족한 게 좀 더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또 따로 정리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정신이 없네. 아침에 지금 찍고 있었고. 감사합니다.